어, 뭐야, 녹화 중이야? 어, 아이씨, 제가 옷을 깜빡했네요. 변신! 촤! 네, 변신을 마친 우리들의 청년 과고 승입니다. 오늘은 호박찐빵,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신제품을 개발하고 우리네 먹거리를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그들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려고 왔는데요. 자, 그러면 진실된 인터뷰, 우리 안의 소리를 찾아 대덕의 소리를 찾아서. 네, 안녕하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호박찐빵 만들기 체험을 하는 곳에 와봤는데요. 일단은 여기 소개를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소개 한 번씩만 간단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더 맑은 이현마을 대표 신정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 맑은 이현마을 이사 김갑수입니다.
그렇게만 소개를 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를 좀 물어볼게요. 혹시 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네, 비밀입니다.
네, 저는 올해로 서른네 살입니다.
서른네 살이면 아직은 청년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요? 아, 그러면 제가 또 이제 마을 청년을 넘겨드릴 때가 왔어요. 자, 이것도 하나 차시고요.
아, 네.
넘어가야 되는 사람한테 넘어갔습니다. 네, 오늘의 마을 청년이시고요. 공간이 조금 낯설거든요. 제가 이현동을 되게 많이 왔는데 그럼에도 여기 공간이 좀 낯선데 이 공간에 대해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 공간은요, 더 맑은 이현마을 협동조합에서 저희 마을에 십이 년째 방치되어 있는 사용 안 했던, 어, 창고를 구조, 어, 변경을 해가지고 전 이렇게 구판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분도 이 마을에 살고 계시잖아요. 혹시 뭐 이 마을에 좀 남다른 애착이 좀 있으신가요?
애착이 많죠. 우선은 이 대청호 오백리길 내에 첫 구간인데, 어, 내륙이 바다라고도 하는 이 대청호를 끼고 있는 예술 같은 마을에서, 어, 살고 있다라는 자부심이 있고요. 또
저는 주로 이제 도시 생활 많이 했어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하다가 이제 여기가 이제 할머니 댁인데 할머니 댁에 왔는데 너무 자연이 너무 좋은 거예요. 마음도 편안해지고 저를 돌아볼 수 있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 애착으로 인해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이현동은 대청호랑 엄청 가깝고 이제 내륙의 바다라는 표현을 쓰셨던 것처럼 굉장히 청정한 지역인데 혹시 이곳에서 호박찐빵을 만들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엊그저께 <laughs> 경관 농업을 위한 거대 억새 습지공원에 호박 모종을 했어요. 저희가 이제 삼 회째 호박 축제를 올해 하게 되는데, 어, 이 호박 축제를 생각해 가면서 우리 마을만의 어떤 특산품, 그게 뭐가 있을까 하다 이제 호박 찐빵을 생각을 하게 되긴 했는데, 그 전부터도 전 이 마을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 친해지는 찐 언니들이 있잖아요. 모였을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찐빵 장사를 한번 해보자. 왜냐하면 이제 그 세대가 이렇게 서로 공감하는 세대였거든요. 한참 자라면서 간식을 찐빵으로 먹었던. 그런데 어, 그 중에 요리사 한 분이 계셨고, 그 찐빵을 누구보다도 잘 찔 수 있으니 우리는 찐빵을 찌면 대박이 날 거야. 그런데 이렇게 실제적으로 장사를 하게 될지는 몰랐어요.
아, 네. 약간 우정에서 시작이 됐고 약간 추억을 담은 찐빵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면 될까요? 저도 지금 약간 침이 고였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호박찐빵이 이제 앞에 호박이 붙기도 하고 뭔가 그냥 찐빵하고는 좀 다를 것 같은데 혹시 만드는 방법 같은데 좀 독특한 그 과정이 있을까요?
보통의 찐빵이랑 똑같아요. 만드는 방법은. 방법 처음부터 끝은 똑같은데 이제 중간에 단계가 조금 달라요. 다른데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호박이 가장 많이 들어간다는 게 특이점이에요. 그리고 뭐 전국에 많은 호박 찐빵을 팔긴 해요. 팔긴 하지만 보통의 호박 찐빵은 가루로 많이 해서 노란색만 낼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데, 저희는 호박 마을이고 워낙 호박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맛있는 호박을 활용해가지고 생호박을 쪄가지고 갈아서 넣어요. 직접 가루로 안 만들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더 특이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호박, 생호박이 들어갔으면 이제 일반적인 호박보다 조금 더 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혹시 뭐 먹는 방법이나 혹은 뭐랑 이렇게 같이 먹었을 때 정말 어울리더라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 달지는 않아요. 크게 이제 피는 약간 달달한 감이 있어도 저희는 이제 속에 직접 국산 팥을 삶아서 만들고 있어요. 팥앙금을 사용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담백하고 팥의 향을 느낄 수 있는 찐빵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너무 단맛에 치중하진 않고 있고요. 찐빵을 일단 쪄요. 쪄가지고 요즘에 이제 와플이 좀 많이 유명하잖아요. 와플에 막 와플 기계 많이 여러 가지를 다 이렇게 눌러서 드시는데 크로플이 가장 좀 유명하긴 하지만 그걸 약간 비슷하게 해가지고 찐빵을 직접 눌러가지고 찐 찐빵을 눌러서 와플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올려가지고 이렇게 브런치로 드실 수 있게끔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간식 같은 경우는 약간 찐빵이 달지 않다 보니까 약간 좀 디저트로 드시기엔 좀 심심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찐빵을 튀겨가지고 연유에 찍어 먹는, 아니면은 우리나 우리 우리 마을에서 만드는 뭐 매실청이나 벚꽃청이나 이런 청에 찍어 먹는 음식을 개발 중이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의 손맛과 약간 젊은 신식의 감성이 더해진 약간은 호박찐빵의 무한 진화가 한번 좀 기대가 되는 약간 부분이 있고요. 또 이제 저도 생각해봤을 때 어 최근에 디저트류를 좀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봄이기도 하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벌써부터 살짝 좀 기대가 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꼭 나오면은 제가 저희 사모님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도 하나 더 보내주시는 걸로 <laughs> 약속 주시고요. 여기가 협동조합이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그럼 분명히 호박찐빵 말고도 다른 여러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저희 공정 생태관광 시작하거든요. 그 기회에 버라이어티하게 <laughs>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아, <laughs> 다양하게.
그리고 그 외에도 농촌마을이다 보니까 어, 농촌 체험 가능할 수 있는 것들을 아주 진솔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벌써부터 이제 다가올 이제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이 마을 공동체에서 여러 가지를 준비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많은 변화가 있다고 하시니까 앞으로 뭔가 희망적인 이야기나 약간 소망 같은 것도 품고 계실 것 같은데 그거를 좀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대덕구 공정관광은 더 맑은 이현마을처럼 더불어 행복해질 수 있는 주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참 공정관광이었으면 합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약간 가슴에 울림이 오는. 앞으로 대덕구한테 이, 이 성지로서 혹은 이 공정관광의 이제 시작점으로서 좀 어떤 모습을 가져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대전 대덕구에서 시작을 했다 보니 이게 전국적으로 지금 확산되어지고 있는 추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코로나십구 이후로. 전, 음, 여행에 대한 참 묘미는 어찌 보면 그 여행지의 어떤 문화, 어, 그러한 것들을 배워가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 뭐 생태 자, 자연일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어떻게 서로 상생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나누는 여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정생태 관광을 통해서 저희 대덕구가 뭔가 그 중요한 역할들을 먼저 시작했던 것처럼, 어, 예, 끝까지 그러한 중요한 역할들을 잘 이끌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사행시를 준비를 했었는데
아, 그러면은 아, 또 이제 명물을 한번 들어볼 때가 왔죠. 이제 공정관광으로 이제 사행시를 준비를 또 해주셨다고 하니까 공정관광으로 한번 사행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사실 제가 뭐 대단하게 준비한 건 아니고요. 이제 들어오기 전에 한 일 분 전에 말씀해 주셔서 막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혹시 띄워주시나요? 네, 네, 네.
네, 제가 들어드릴게요. 자, 공,
공기 좋고 맑은 이현마을에서 정직하고 따뜻한 마을 주민들이
정, 관,
관광 프로그램을 만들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
광활하게 탁 트인 대청호를 보며 어, 지치신 일상을 맞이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과 재밌는 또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앞에 주무관님 박수를 쳤습니다. 예, 이 정도면 합격인가요? <laughs> 예, 약간 처음으로 합격을 받으신. 약간. <laughs> 그래서 혹시 이 이현마을 혹은 이 더 맑음 협동조합에 대해서 좀 이렇게 자랑을 하시거나 약간 소개를 해주실 부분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좀 물어봐도 될까요?
호박찐빵 외에도 다양한 건강한 먹거리를 늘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옆에 계신 이사님도 음, 네, 저희 이러한 농촌 마을에 이러한 자원이 있을까? 예, 정말 자랑하고 싶은 분 중에 한 분이시고 저희 마을 이현마을 주민들이 다 그런 분들이세요. 공정생태 관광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함께 행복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저희 마을에서 확실하게 어, 예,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더 맑은 이현마을의 광팬이 되어 주십시오.
아, 네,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더 맑은 이현마을에 와 봤고요. 코로나가 끝나면 이제 꼭 한번 들려주셔서 이제 이 프로그램과 마을 분들 한 번씩 만나보시면서 아, 이 공간에는 이런 장점들이 있구나, 이 공간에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즐기실 수 있는 미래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대덕 나들이 채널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